후보자 경호처장 시절에 예?
네.
과잉 경호 논란이 좀 있었어요. 그죠? 후보자는 과잉 경호가 아니라고 하지만 일반 국민들 입장에서는 그 대상이 공교롭게도 참 이게 좀 국회의원, 그다음에 카이스트 그 대학생, 이런, 이런 사람들, 뭐 신원이 뻔한 사람들이거든요. 거기다가 입을 막고 드러내고 참 이게 보기 안 좋아요. 심지어는 이게 코미디 프로그램으로도 많이 나왔습니다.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듣기 거부가시겠지만 이미 조롱거리 됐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대통령 경호를 할 때 대통령의 신변에 위해가 가했을 때 액션이 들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우리 허영 의원도 요구를 했잖아요. 과연 이때 이게 반복됐거든요. 한 번 그런 게 아니라, 아니 그러면 그때마다 이 경호처는 대통령의 신변에 위해가 가해질 거라고 판단된 건가? 이게 자칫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도 내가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었으면 다 잘라버렸을 것 같아. 경호실. 예? 왜냐하면 경호실 때문에 대통령이 욕먹었으니까. 근데 이게 계속 반복된단 말이에요. 이 정도 되면은 대통령을 위하는 게 아니라 거의 심기경호 수준이거든요. 그러니까 허영 의원이 그 저기 의견 그 저기 질의한 거에 대해서 답변해 주셔야 될 거예요. 어, 안 그러면은 그게 안 되고, 그 다음에 또 하나 한꺼번에 모아서 한번 답변하세요. 이런 후보자의 이런 심기경호, 이게 좀 오버하는, 제 표현대로 하면 이, 이런 사람이 국방부 장관이 됐을 때, 야, 이거는 너무 오버할 것 같다는, 이게 판단이 잘못될 수도 있지 않을까? 그럼 기존의 경호 역대 정부에서 보면 경호실장들을 왜 국방부 장관으로 안 보냈을까? 이유가 있죠. 군사독재 때나 뭐 안기부장 이렇게 보냈지, 문민정부 이후에는 단 한 번도 없어요. 그냥 관리 이런 뭐 이런 데는 갔어도 보훈처장 뭐 이런 데. 그럼 왜 그랬을까? 이거는 대통령 공직이지만 대통령 개인을 경호하는 경호실장을, 국방부 장관은 대통령 개인이 아니라 국민 전체를 경호해야 되는 자리입니다. 아, 이런 사람을 어저께까지 개인을 경호, 아, 우리 대통령은 사람에 충성 안 하잖아요. 조직에 충성하지. 아, 이런 사람을 국민 전체를 경호하는 이 롤이 헷갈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. 아니면 우리 처장님 조금 한 일 년이라도 쉬셨다가 장관하시면, 아, 뭐 그 일 년 사이에 뭔가 좀 바뀔 수도 있고, 원래 군인이셨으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 하는데 이것도 부자연스러워요. 하여튼 모든 게 부자연스러워요.
이거에 대해서 한번 답변해 주십시오.
네, 우선 과잉 경호와 관련해서 말씀 주신 거 존중합니다. 어, 대통령 경호라는 것이 이건 국가 안위와 직결되는 문제입니다. 전 세계 다 마찬가지입니다. 대통령제 국가에서 대통령 경호라는
참고로 다른 나라는 이렇게 안 해요.
제가 말, 예.
알아, 알아보세요 한번. 예.
그런, 그런 상황에서 이게 그 역대 정부가 다 똑같이 적용해 왔던 경호 매뉴얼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 이 경호 매뉴얼에 의해서 합당한 조치가 이루어진 겁니다. 이게 불과 이, 삼 년 전에 문재인 정부에서도 똑같은 상황이 있었지 않습니까? 아시지 않습니까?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? 똑같이 입틀막하고 삼틀막 했습니다. 그때 입틀막하고 삼틀막 한 것은 선이고 이 정부가 하는 것은 악입니까? 이런, 아니, 이런 어떤 이중적인 잣대, 선택적 잣대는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.
네, 황 의원님, 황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